이천이십육 연말정산 이 여섯 가지만 하면 환급이 달라집니다. 연말정산만 되면 머리 아프시죠? 그렇다면 꼭 알아두셔야 할 내용이 있습니다. 이걸 알고 계시면 이천이십육 년 연말정산에서 환급을 훨씬 더 많이 받으실 수 있어요. 이천이십육 년 연말정산에서 절대 놓치면 안 되는 여섯 가지 소득세액 공제 포인트를 정리해드리겠습니다. 첫째, 홈택스에서 현금영수증 번호 등록하셔야 합니다. 휴대폰 번호, 현금영수증 카드, 간편결제 모두 소득공제용으로 제대로 묶여 있어야 공제가 잡힙니다. 둘째, 맞벌이 가정이라면 급여가 더 적은 쪽명의 카드로 지출을 모으는 것이 유리합니다. 총급여의 이십오 퍼센트를 넘긴 금액부터 공제가 되기 때문에 기준을 빨리 넘기는 사람이 더 많은 혜택을 받습니다. 셋째, 카드 사용은 이렇게 기억해 주세요. 이십오 퍼센트까지는 신용카드, 그 이후에는 체크카드와 현금 영수증으로 집중하는 전략입니다. 같은 금액을 써도 공제율이 두 배 차이가 납니다. 넷째, 연금저축과 아이알피를 활용해 세액공제를 챙기셔야 합니다. 두 계좌를 합쳐 연 구백만 원 한도 내에서 납입하시면 소득 수준에 따라 백만 원 안팎의 세금을 줄일 수도 있습니다. 다섯째, 카카오페이, 네이버페이 같은 간편결제도 현금영수증 자동 발급이 꼭 필요합니다. 앱 설정과 홈택스 등록번호가 같아야 체크카드 현금영수증 공제로 인식됩니다. 여섯째, 기부금과 고향사랑기부제 영수증을 챙기셔야 합니다. 기부는 소득공제가 아니라 세액공제라 내야 할 세금에서 바로 빼주기 때문에 적은 금액이라도 효과가 상당히 큽니다. 올해가 다 지나가기 전에 지금 말씀드린 여섯 가지만 한 번씩 점검해 보시면 내년 일, 이월 연말정산 결과가 분명히 달라지실 겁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